공황장애 있는 분들은 치과 치료 받는 게 어려울 것 같은데.
치과에서 공포심은 제일 큰 단어 중에 하나예요. 공황장애가 설사 없더라도 치과 문턱을 넘으면 없던 공황장애가 생겨요. 이만큼 치과는 무서운 곳인데, 제가 첫 번째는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소통을 좀 하려고 하고요. 두 번째, 공황장애 있는 분들은 폐쇄된 걸 싫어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창문 앞쪽으로 많이 배치를 해요. 시야가 터 있는 것이 그나마 좀 낫고, 세 번째는 우리가 치과 치료 1시간 전에 우리 다이아제팜 그런 계통의 안정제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한 5mm 정도 미리 입으로 먹고 들어오시게 권하기도 하고, 너무 심한 경우에는 미다졸람이라는 약물을 써서 약간 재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방법도 쓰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와 의사가 서로 믿고 신뢰하는 그 과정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약물을 써서 했을 경우에는 그땐 넘어가지만 다음번에 또 그렇게 무섭거든요. 근데 한번 그런 신뢰관계 속에서 넘어가면 그 다음번에는 훨씬 잘하는 걸 경험을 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은 준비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작은 거부터 경험해서 공황장애이라 하더라도 자신감을 찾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